지금 일단은 TK 쪽에 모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홍준표 시장 안 만나주겠다. 이철우 지사도 안 만나. 이게 이른바 영남의 TK는 한 25%, PK까지 포함하면 한 40% 또는 그 이상이 될지도 모르는 당원들에게 영향을 줄까?
예.
당심에 어떻게 보시는지?
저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경원 후보도 그렇고 원희룡 후보도 그렇고 여론조사하고 또 당심은 또 다를 거다.
아하.
그러니까 여론조사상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그 국힘 지지층의 여론은 나오거든요. 근데 국힘 지지층의 또 일부가 당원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완벽하게 일치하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예를 보게 되면은 그렇게 TK가 먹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그래서 홍준표라는 사람이 과연 그다음에 이철우라는 사람이 과연 TK 민심을 대변하느냐라고 했을 때 한동훈 후보도 얘기하듯이 이 사람들이 TK 민심을 대변할 수 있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홍준표는 뭐 자기가 대선 나와야 하기 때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개인적 동기가 굉장히 큰 거죠. 반면에 TK는 유권자들 같은 게 그런 개인적 동기가 없잖아요. <laughs> 내가 대선 나갈 사람도 아니고 그 사람들이 바라는 건 뭐예요?
아.
정권 재창출 유일하게 바라는 건 그거거든요. 거기에 맞는 후보가 누구냐 이걸 가지고 판단한다라는 겁니다.
음.
근데 그걸 놓고 판단할 때 TK에서도 홍준표야 아니면 한이야 라고 했을 때는 뻔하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물론 이제 국힘 지지층의 그 여론이 곧바로 국힘 당원들, TK 당원들의 여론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편차는 있을 겁니다.
예. 음.
하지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극단적인 편차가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닐 것이다.
그렇죠. 예. 그다음에 TK가 어떤 지역이냐, 우리가 막 맨날 꽝꽝 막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미 TK가 몇 년 전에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는 유연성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TK 지지층이.
아하.
뭐야? 이준석이에요.
아.
우린 누구도 그때 예상했지 않습니까? 이준석이 가가지고 거기서 또 딴소리 할 거다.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참석해서 뭐 참여해서 미안합니다. 뭐 이렇게 또는 어영부영 얼버무리면서 빠져나갈 줄 알았는데 빵 나가서 그냥 탁 던져버리잖아요.
탄핵을 강행을 건넸다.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됩니다. 딱 던지고 바로 그렇게 발언한 이준석을 뭐로 만들었어요?
네.
대표로 만들었다는 거죠.
음.
왜 했어요? 이준석이 예뻐서? 아니거든요. 쟤를 뭔가 변해야 되는데 제가 좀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였단 말이란 말이죠. 그다음에 그 전략이 먹혔거든요, 결국은.
예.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요번에도 TK 지지층들은 아, 그래도 홍준표 우리 지역 사람이지. 예? 근데 한동훈은 뭐 어디야? 뭐 청주야 어디야? 뭐 서울 사람이잖아요, 결국.
예.
이걸까? 이걸 기준으로 판단할까?
음.
아니면은 뭘 누가 과연 그 정권 창출하는데 힘을 갖고 있는가? 누가 정권을 재창출할 힘을 갖고 있는가?
어.
이걸 가지고 판단할까? 내가 볼 때는 두 개의 그 판단 준거 중에서 후자의 가능성이 더 크거든.
예.
라고 한다면은 예컨대 나경원 후보나 어떤 원희룡 후보가 그렇게 기대하는 만큼, 물론 편차는 있겠지만 그렇게 기대하는 만큼 그렇게 큰 드라마틱한 차이가 발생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저는 그렇게 예상해요.
예. 교수님 말씀을 들어봐도 시장 한마디에 좌지우지될 그런 TK 당원들의 당심도 아닐 텐데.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지독할 정도로 정말 총선 전부터 총선 후까지 심지어는 이번에는 이준석은 자력으로 큰 사람입니다. 한동훈과 질적으로 달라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준석이 옛날에 했던 역할들을 갖다가 한동훈이 어느 정도 했단 말이죠.
예.
그것은 뭐냐면 세대가 교체가 됐다는 느낌을 준단 말이죠. 왜냐하면 이거 민주당의 그 주력인 386 세대들보다 거의 10살 이상 어리단 말이죠.
아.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메시지를 내는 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세련됐잖아요.
예.
세련되고 그 다음에 패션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상당히 도회적이고 차도남 같은 약간 이런 느낌들을 주고 이러니까 좀 겹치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제 홍준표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갖다 상대적으로 폄하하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비유하니까 <laughs> 폄하하기 위해서 이준석은 자력으로 간 거고 홍준표 뭡니까 누구죠?
예.
한동훈은 자력으로 간 게 아니다라고 했는데 한동훈이 두각을 나타낸 게 사실은 언제부터입니까? 장관들 잔뜩 있잖아요 지금. 이 정권 장관들 잔뜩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다음에 원희룡도 장관이었어요.
예. 음.
원희룡도 장관이었는데 그 중에서 두각을 나타낸 건 누구였어요? 법무부 장관이었단 말이죠.
한동훈이. 음.
그 법무부 장관 활동을 통해 가지고 그 다음에 민주당 그 의원들로부터 온갖 공격을 받고 그걸 되치기 하는 과정 속에서 자기의 정치적 중요성을 얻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건 자력으로 얻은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걸 갖다가 그냥 법무부 장관 시켜줬다는 그거 하나만 가지고 달랑 가지고 그게 자력이 아니다라고 얘기한다는 게 조금 먹히진 않는 거고 조금 본인 그러니까 그 홍준표 시장이 상당히 그 장점이 참 많은 분이고 저도 참 개인적으로 만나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너무 발언이 잦잖아요. 이런 발언들이 뭐 한 번 딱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계속하고 계속하고 하니까 뭐랄까 그냥 할배 꼼대질이라고 해야 되나?
예. 계속합니다. 예.
어? 이렇게 그러니까 알죠 왜 뭐 동네 할아버지 승질 이런 느낌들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래서 꼬장, 약간 꼬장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좀 뭐 발언을 내려면 좀 묵직하게 좀 냈으면 좋겠고 이미 자기 속을 너무 드러내가지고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고 아직 기다려봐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깐요. 네.
내가 볼 땐 다른 대선 주자들도 슬슬 말 섞는데 지금 한동훈 후보가 대표가 된들 쉽지 않은 과정이라는 겁니다.
아하.
일단은 대통령과의 관계 우리 아시잖아요. 어떤 대통령인지 말 듣습니까? 안 듣습니다. 그 대통령과. 그다음에 저쪽 봐요. 민주당 저 190석을 가진 엄청난 그 속에서 뭔가 성과를 낸다는 게 결코 쉽지가 않거든요.
예. 음.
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대표를 도와주고 하다가도 안 되면 나중에 그 책임을 물어가지고 어차피 못하는구나라는 판단이 내려지면 대선 후보로서는 일단 색이 바래버리거든요.
예.
그 다음에 자기들이 나와도 늦지 않은데 지금 지레 겁을 먹은 거예요.
아하.
지레 겁을 먹어가지고 벌써부터 자꾸 견제구를 날리고 이러는데 제가 볼 때는 그다지 아름다워 보이지 않고 이게 본인들한테 도움이 될까 싶어요.
예. 오히려 역작용이다.
왜냐하면 지금 보수 지지층의, 국힘 지지층의 대다수가 지금 거의 3분의 2가 누굴 지지해요?
한동훈요.
한을 지지하는데 한에 대한 비판하는 건 좋은데 이게 비판이 아니라 거의 비방 수준이잖아요.
아.
애가 어쩌고 저쩌고 뭐 배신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 보수 지지층들 한동훈을 지지하는 보수 지지층들의 뭐랄까 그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줄 수가 있거든요.
신하나입니다. 네. 아하.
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이 사람들이 이제 계속 뭘 하냐면은 한이 되게 되면 당정 관계가 박살이 나고.
예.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대통령이들 아니면 한인들 이걸 갖다 만약에 관계를 갖다가 박살을 내면은 둘 다 죽는다는 걸 모르겠어요?
하하.
안다라는 겁니다.
예.
대통령도 한이 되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도 당대표가 되면 대통령과 뜻을 맞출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건 뭐 상황이 강제시키는 겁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뭐라 하는 거야. 그걸 공격해가지고 갈라설 것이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또 다른 그 반대편에
음. 예.
두려운 시나리오가 있거든. 최악의 시나리오가.
뭡니까?
그래서 한이 안 됐을 때예요.
어.
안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봐요. 지지층으로부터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사람이 대통령이 개입해서 이번에 또 안 됐네?
예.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김기현 시즌2가 되는 거잖아요.
어.
라고 했을 때 지지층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
이건 분노로 변할 수가 있거든요. 라고 하면 그땐 진짜 당이 두 쪽 납니다.
예. 극도로 혼돈 상황입니다.
그때는 완전히 당이 두 쪽이 나는 겁니다. 정말로 두 쪽이 나는 거거든요. 지지층들부터 쫙 갈라지는 겁니다. 대다수가 이런데 지금.
예.
이 사람들이 그걸 납득을 하겠냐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이 사람을 지지했는데 나와가지고 갑자기 출마할 의사도 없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철규하고 누굽니까? 박성민? 뭐 이런 사람들 친윤 만나가지고 낙점 받아가지고 확 나와서 또 대통령 힘이 모아가지고 그냥 온갖 마타도어로 우리 후보를 거꾸로 들였네. 물론 이제 별로 실현 가능성이 없는 시나리오긴 하지만 만약에 이게 현실화가 됐을 경우에 그것이 갖고 있는 후폭풍이라는 건 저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이라는 겁니다.
예. 아.
마음에는 안 들어도 대통령한테 가장 큰 보험은 뭔지 아세요? 딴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누가 되든 간에 당대표가 누가 되든 간에 후보가 누가 되든 간에 그냥 정권 재창출이에요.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
아하.